계시록 인과 나팔의 주기에 대해서 계속 묵상하겠습니다. 인의 주기는 나팔의 주기보다 꽤 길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나팔의 주기는 알 수 있습니까? 성경은 여섯째 나팔이 불자마자 일곱째 나팔이 분다고 하여서 여섯째 나팔이 불었을 때부터 일곱째 나팔이 분 사이의 기간이 여섯째 나팔에 부는 기간 동안과 거의 같음을 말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여섯째 나팔에 부는 기간을 측정할 수 있다면 어떤 나팔의 분 때부터 다음 나팔이 분 때까지의 주기를 대략적으로 짐작할 수 있게 됩니다. 여섯째 나팔은 곧 둘째 화에 해당합니다. 계시록 구 장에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, 월, 일, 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들이더라. 마병대의 수는 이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. 여섯째 나팔은 곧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는 큰 전쟁, 아마도 세계 전쟁을 말하고 있습니다. 그 큰 전쟁에 참여하는 군인의 수가 이만만, 곧 이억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. 이러한 세계 전쟁은 아직 일어나지 않았는데 지금까지 일어났던 세계 일 차 대전과 세계 이 차 대전에서 군인의 수가 이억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세계 이 차 대전에 참전한 군인의 수는 대략 일억이었습니다. 따라서 여기 여섯 번째 나팔인 이 큰 전쟁은 세계적 규모의 전쟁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사람 삼분의 일이 죽는 사건이라고 하였기 때문에 몇 달 만에 단기간에 이루어질 사건이 아닐 듯 합니다. 그래도 핵으로 인해서 사람을 빨리 죽일 수 있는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전쟁의 최소한의 기간을 일 년 정도로 우리가 추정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물론 그 전쟁은 십 년을 끌 수도 있습니다. 세계 이 차 대전은 육 년 동안 일어나지 않았습니까? 계시록 십일 장을 가서 보시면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저희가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. 계시록 십일 장에서는 두 증인이 와서 천이백육십 일 곧 삼 년 반을 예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. 그리고 나서 둘째 화 곧 여섯째 나팔이 끝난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. 계시록 십일 장 십사 절 위 삼 절에서 읽었던 거의 뒷부분이죠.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도다. 따라서 여섯째 나팔에 부는 기간은 세계 삼 차 대전의 최소 기간 일 년과 두 증인이 와서 증거하는 기간 삼 년 반을 합한 것이 되며 그것은 최소한 사 년 반이 되거나 그 이상의 기간이 될 것입니다. 대략적으로 그것을 우리는 십 년 정도 decadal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
다시 말하여 여섯째 나팔에 부는 기간은 대략 십 년 정도의 단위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이죠. 그러므로 나팔의 주기는 대략 십 년 단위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이 되고요. 이미 여섯째 나팔이 최소한 사 년 반이 걸리고 일곱 대접이 다 쏟아지는데 삼 년 반이 걸린다면 여섯째 나팔부터 일곱째 대접이 마치기까지 팔 년이 걸리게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그것은 마지막 칠 년의 기간의 길이보다 길게 됩니다. 따라서 스물한 가지 인, 나팔, 대접의 사건들이 마지막 칠 년의 기간 동안에 일어날 수 없음이 아주 분명해지죠. 계시록의 타임라인 시리즈를 피디에프로 만들어서 공개하였습니다. 그래서 누구나 무료로 이것을 다운로드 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. 책들은 이 유튜브 비디오 아래 설명란에서 다운로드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제일 권은 인에 대한 것이고 제이 권은 계시록의 나팔에 대한 것이고 제삼 권은 휴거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.